천일염과 정제염을 아시죠? 저 나름대로 몇 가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. 첫째, 천일염과 정제염이 같아요? 다르다는 건 알고 계시죠? 둘째, 천일염이 몸에 좋다는 건 잘 알고 계시잖아요. 왜 좋아요? 셋째, 소금에 미네랄이 포함된 게 좋을까요? 포함 안 된 게 좋을까요? 넷째, 99% 나트륨은 인체 내에서 대사장애를 일으킬까요? 안 일으킬까요? 다섯째, 동해에는 왜 염전이 없고 서해에는 왜 염전이 있을까요? 당신은 당신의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. 의사가 지켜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우리 모두 구글이나 네이버나 다음에서 5가지를 스스로 찾아봐요. 당신의 건강은 당신이 관리해야만 합니다. 오늘은 소금입니다.